오만 사막 한가운데 황량한 모래 언덕 사이로 갑자기 펼쳐지는 에메랄드빛 풀장. 와디 샴은 사막의 무자비한 태양 아래서도 신비로운 생명력을 간직한 오아시스입니다. 금빛 모래와 대비되는 풀장의 찬란한 푸른빛은 마치 신화 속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. 이곳은 여행자들에게 자연이 선사한 가장 놀라운 선물 중 하나로 사막의 황량함과 풀장의 풍요로움이 만들어내는 극적인 대비를 보여줍니다. 와디 샴 풀장의 푸른 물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. 이곳은 지하수층이 지표면으로 솟아나와 형성된 자연의 기적입니다. 풀장 주변의 암반은 수천 년 동안 물에 의해 깎여나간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. 물의 투명도와 에메랄드빛은 특수한 광물 성분과 햇빛의 산란 효과가 만들어내는 결과로 날씨에 따라 그 색조가 미묘하게 변화합니다. 사막 한가운데 이 풀장이 수천 년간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지하수의 지속적인 공급 덕분입니다. 와디 샴 풀장은 오랜 세월 동안 현지 베두인족에게 중요한 생활 터전이 되어 왔습니다. 이들은 이 풀장을 사막의 눈물이라 부르며 신성시해 왔습니다. 주변의 야자수 그늘에서는 베두인 가족들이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이들은 이 오아시스가 없었다면 사막 생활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. 물을 찢고 가축을 먹이는 전통적인 모습에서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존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와디 샴 풀장에 몸을 담그는 순간 사막의 뜨거운 열기와는 대조적인 시원한 물의 감촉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물은 투명하지만 깊이가 상당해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. 수영을 하다 보면 물속에서 반짝이는 광물 입자들이 만들어내는 빛의 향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 독특한 경험은 단순한 수영을 넘어 마치 고대부터 이어져 온 자연의 정화 의식에 참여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해가 지기 시작하면 와디 샴 풀장은 새로운 매력을 뽐냅니다. 석양빛에 물든 풀장의 색상은 에메랄드에서 황금빛으로 점차 변해갑니다. 이 마법 같은 순간 사막의 침묵과 풀장의 잔잔한 물결이 만들어내는 평화로움은 여행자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. 떠나야 할 시간이 다가오지만 와디 샴이 주는 선물, 사막 한가운데서 발견한 생명의 기적과 평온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